하나님의 말씀은 고린도후서 일 장입니다. 고린도후서 일 장 팔 절부터 십 절까지 한 목소리로 읽겠습니다. 네, 고린도후서 일 장 팔 절부터 십 절까지 한 목소리로 읽겠습니다. 형제들아, 우리가 아시아에서 당한 환난을 너희가 모르기를 원치 아니하노니 힘에 겹도록 심한 고난을 당하여 살 소망까지 끊어지고 우리는 우리 자신이 사형 선고를 받은 줄 알았으니 이는 우리로 자기를 의지하지 말고 오직 죽은 자를 다시 살리시는 하나님만 의지하게 하심이라. 그가 이같이 큰 사망에서 우리를 건지셨고 또 건지실 것이며 이후에도 건지시기를 그에게 바라노라. 아멘. 제가 새벽 기도에 일 년 중에 가장 많이 대하는 말씀입니다. 고린도 후서 일 장 팔 절. 고린도 전서에는 이렇게 은사에 대해서 많이 나와 있잖아요. 근데 고린도 후서에는 처음부터 가장 연약할 때가 기록되어 있습니다. 고린도 후서에 사도 바울이 생애에 가장 연약할 때의 상태가 고린도 후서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특별히 지금 읽은 말씀에 아시아에서 당한 환난을 너희가 모르기를 원치 아니하노니, 아시아에서 무슨 일을 당했는지 모르지만 힘에 겹도록 심한 고난을 당하여 살 소망까지 끊어지고 우리는 우리 자신이 사형 선고를 받은 줄 알았으니, 이런 일을 아시아에서 주님이 겪게 했어요. 아시아에서 어떤 일을 당했는지 우리 자신이 사형 선고를 받은 줄 알았으니 이는 우리로 자기를 의지하지 말고 오직 죽은 자를 다시 살리시는 하나님만 의지하게 하심이라. 주님은 우리에게 소망을 주시지만 이렇게 살 소망까지 끊어지게도 우리에게 하십니다. 왜 주님이 이런 일들을 허락하시죠? 사도 바울이 복음을 전하기 위하여 부르심을 받은 사람, 그리고 다메섹에서 예수님을 직접 만난 사람, 삼 일 동안 눈을, 눈을 멀고 먹지도 못하고 이 마시지도 못하고 그런 소경이 된 상태에 있게 하셨던 주님. 그는 예수 그리스도가 전부가 돼버린 사람이잖아요. 그런데 그런 사도 바울이 아시아에서 왜 살 소망까지 끊어지고 우리 자신이 사형 선고를 받은 줄 알았으니 왜 이런 일을 주시는 거죠? 그런 이유는 그 이유가 고린도후서에 써놨습니다. 우리 자신이 사형 선고를 받은 줄 알았으니 이는 우리로 자기를 의지하지 말고 오직 죽은 자를 다시 살리시는 하나님만 의지하게 하심이라. 이 아시아에서 당한 환난이 얼마나 크길래 살 소망까지 끊어졌다는 거예요. 아니, 하나님께서 사도 바울에게 살 소망까지 끊어지게 하셨다는 거예요. 그 이유는 우리로 자기를 의지하지 말고 오직 죽은 자를 다시 살리시는 하나님만 의지하게 하심이라. 아시아에서 당한 일이 얼마나 컸냐면 사형 선고를 받은 줄 알았다는 거예요. 자기에게 일어나는 모든 일들이 아, 이제 그만 살라고 하는구나. 사도 바울에게요. 하나님께서 하나님께서 사형 선고를 받은 줄을 알도록 그런 일들을 주셨다는 거예요. 그 이유는 오직 죽은 자를 다시 살리시는 하나님만 의지하게 하심이라. 여기에 자기를 의지한다는 것과 하나님만 의지한다는 말씀이 이것은 반대라는 것을 우리에게 말해줍니다. 우리들은 하나님을 믿는다고 하는데 어느샌가 자기를 의지하게 된다는 거예요. 주님은 이 점에 대해서 이것을 보여주시기 위해서 마음의 사형 선고를 받은 줄 알았다는 거예요. 자기를 의지하지 말라고. 그리고 살 소망까지 끊어지게 만든 이유가 오직 죽은 자를 다시 살리시는 하나님만 의지하게 하심이라. 오늘 새벽에 주님이 저에게 하나님만 의지하게 하소서. 하나님만 의지합니다. 제가 이 말씀만을 붙잡게 하십니다. 하나님만 의지하게 하신다는 거예요.
이 살소망까지 끊어지고 마음에 사형 선고를 받은 줄 알았다는 거예요. 우리 구약에서 한 말씀을 더 보려고 합니다. 어디냐면은 열왕기상 십구 장입니다. 열왕기상 십구 장에 이 엘리야에 대한 말씀입니다. 열왕기상 십구 장 삼 절과 사 절을 읽겠습니다. 삼, 사 절을 우리 읽겠습니다. 그가 이 형편을 보고 일어나 자기의 생명을 위해 도망하여 유다에 속한 브엘세바에 이르러 자기의 사환을 그곳에 머물게 하고 자기 자신은 광야로 들어가 하루길쯤 가서 한 로뎀나무 아래에 앉아서 자기가 죽기를 원하여 이르되 여호와여 넉넉하오니 지금 내 생명을 거두시옵소서. 나는 내 조상들보다 낫지 못하나이다. 예, 지금 홀로 남았어요. 지금 이세벨이 자기를 죽이려고 할 때예요. 지금 삼 절에 엘리야가 그 형편을 보고 일어나서 자기의 생명을 위해 도망하여 지금 유다에 속한 브엘세바에 왔습니다. 근데 브엘세바에 와서요, 자기의 사환을 그곳에 머물게 하고 우리 자신은 광야로 들어가 홀로, 예, 사환과 같이 있었는데 항상 엘리야를 따르는 사환이 있었는데요, 지금은 홀로 있는 거예요. 엘리야가 하루길점을 갔어요. 예. 엘리야가 광야로 들어가서 하루길쯤 가서 한 로뎀나무 아래에 앉아서 자기가 죽기를 원하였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기도합니다. 여호와여, 넉넉하오니 지금 내 생명을 거두시옵소서. 이렇게 말합니다. 로뎀나무 아래서 이렇게 엘리야의 혼이 죽게 되었어요. 엘리야가 자기를 죽기를 위하여 이르기를 여호와여 넉넉하오니 지금 내 생명을 거두시옵소서. 그가 이렇게 지쳤습니다. 그는 주님의 말씀을 듣고 이제 호렙산으로 가게 돼요. 호렙산으로 가는데도 그는 이렇게 말해요. 십 절을 읽겠습니다. 그가 대답하되 내가 만군의 여호와께 열심히 유별하오니 이는 이스라엘 자손이 주의 언약을 버리고 주의 제단을 헐며 칼로 주의 선지자들을 죽였음이며 니오며 오직 나만 남았거늘 그들이 내 생명을 찾아 빼앗으려 하나이다. 지금 엘리야는 이렇게 말해요. 오직 나만 남았거늘. 지금 엘리야는요, 이 호렙산까지 와서요, 나만 남았다는 거예요. 엘리야는 호렙산에 와서요, 구절에 보면은 엘리야가 그 굴에 들어가 거기서 머물더니 굴에 있어요. 엘리야가 이 호렙산에 와서 이 모세도 갔던 그 산에 와서 굴에 들어갔어요. 굴에. 그것이 그의 마음이죠. 그는 오직 나만 남았거늘 그들이 내 생명을 찾아 빼앗으려 하나이다. 십사 절에 다시 말해요. 십사 절에 똑같이 말해요. 오직 나만 남았거늘. 엘리야가 자기 혼자 남았다는 거예요. 왜 그는 주님이 그를 홀로 남아있게 하신 거죠? 그만 남아있다는 거예요. 홀로 남아있게 만들었다는 거예요. 한 말씀만 더 보겠습니다. 창세기 삼십이 장입니다. 창세기 삼십이 장 이십사 절입니다. 읽겠습니다. 야곱은 홀로 남았더니 어떤 사람이 날이 새도록 야곱과 씨름하다가, 예, 엘리야도 홀로 남게 되었던 것처럼요, 자기 사환을 남기고 하루길쯤을 광야로 나아갔어요. 홀로 있게 되었어요. 근데 지금 읽은 말씀에 야곱이 홀로 남았더니, 야곱이 늘 가족이 있잖아요. 레아와 라헬이 있잖아요. 근데 지금은 야곱에게 홀로 남았어요. 야곱이 홀로 남았어요. 야곱이 도망갈 때 홀로 도망했었습니다. 이십 년 동안 레아, 레아와 라헬 가족이 생겼잖아요. 그런데 이제 다시 홀로 남았어요. 도망갈 때 홀로 남아서 베델을 경험했는데 또 홀로 남은 거예요. 도망갈 때도 홀로 돌베개를 베고 잤었는데 그때는 베델이었습니다.
근데 지금 야곱은 또 홀로 남았어요. 주님은 어떤 사람과 날이 새도록 야곱과 씨름하게 만들었습니다. 주님은 엘리야를 홀로 광야에서요, 홀로 남았어요. 차라리 나를 데려, 데려가 주시옵소서. 그 이유는 나만 홀로 남았거늘 엘리야가 홀로 남아있는 것을 못 견디는 거예요. 엘리야는 우리가 알고 있는 대로 영이 충만했습니다. 엘리야는 주님만 의지하면 충분했습니다. 그는 만군의 여호와의 이름으로 바알 선지자 그들과 싸움을 했던 사람이잖아요. 그때 엘리야를 도왔을 사람은 없었잖아요. 근데 그랬던 엘리야가 지금 로뎀 나무에선 이렇게 말하는 거예요. 차라리 나를 데려가 주시옵소서. 나만 홀로 남았거늘. 놀랍게 주님께서 홀로 남게 하실 때가 있습니다. 지금 야곱이 홀로 남은 거예요. 그는 어떤 사람과 씨름을 하게 되었습니다. 왜 주님께서 이렇게 홀로 남았죠? 놀랍게 이 야곱이 홀로 남았을 때는요, 홀로 남았는데 야곱은 홀로 남았더니 그때는 오히려요, 이십오 절에 허벅지 관절이 그 씨름하다가 어긋나게 되었습니다. 그는 그때까지는 늘 도망갈 힘은 있었습니다. 근데 이제는 도망갈 힘도 없는 거예요. 이제는 아무도 없는 거예요. 도망갈 힘도 없게 주님은 홀로 남았는데 더 힘을 빼게 만들었습니다. 놀랍, 놀랍게 엘리야가 호렙산 굴에서 낙심한 채로 굴 안에 있는데 놀랍게 급하고 강한 바람처럼 큰 바람이 부는데도 아무 소리 없는데 세미한 음성이 들려요. 그러면서 그에게 놀랍게 너만 있는 게 아니라 바알에게 무릎 꿇지 아니한 숨은 칠천이 있다 라고 말해요. 홀로 남은 줄 알았는데 그에게 바알에게 무릎 꿇지 아니한 칠천 명이 숨어 있다는 거예요. 놀랍게 사도 바울이 로마서에서 이 말씀을 기억하고 인용해요. 주님은 당신의 교회를 숨은 칠천을 감춰두신 것처럼, 사도 바울이 이걸 기억한 것처럼 엘리야에게 주님은 네 눈에는 보이지 않지만 숨은 칠천 같은 자들이 있다는 것을 말해줍니다. 주님은 우리에게 주님만 바라보게 하시려고 힘에 겹도록 심한 고생을 해서 살 소망까지 끊어지게 될 때가 있습니다. 그 이유는 자기를 의지하지 말고 오직 죽은 자를 다시 살리시는 하나님만을 의지하게 만들기 위함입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주님이 추운 겨울, 이 고독하고 어두운 새벽을 지키는 주의 성도들을 올려드립니다. 아버지 하나님, 광명한 새벽별이신 예수 그리스도여, 저희를 사랑하셔서 깊은 밤을 새벽 이슬을 덧입으며 저희의 마음을 두드리시는 주님을 찬양합니다. 오 주님, 오늘 이 새벽에 나온 영혼들을 이 새벽 이슬처럼 축복하나이다. 주님이 새벽에 재림을 예비하는 깨어있는 영혼들이 되게 하옵소서. 오 주님, 깨어있는 복을 허락하시사 새벽 이슬의 은혜가 있기를 기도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